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 파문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지요. 특히 경남 지역에서 활동하는 이른바 정치 컨설턴트 명태균 씨에 대한 관심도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실제 그분이 경남 지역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그리고 다양한 정치 현안들에 대해서 오늘은 이분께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예, 허성무 더불어민주당 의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네, 반갑습니다.
예, 지난번에 저희가 창원에서 그 선거 캠페인 가운데 현장에서 뵙고 저희 스튜디오에는 처음으로 모셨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처음 오신 분들께는 예, 뜨거운 연대 인사를 시청자분들께 요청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무려 14,970명이 함께하고 계시는데 예, 저 카메라 앞에 있는 카메라 보시고 예, 인사 한 말씀 저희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창원 성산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민주당 허성무 의원입니다. 창원은 국힘의 텃밭이죠. 그래서 제가 최초로 민주당 간판으로 창원시장에 당선되기도 했고요. 이번에 또 최초로 민주당으로 창원에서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습니다. 아마도 우리 장윤선 기자님과 여러분들의 열렬한 응원이 선거 때 있었던 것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드리고요. <laughs> 그때 창원에 오셔서 현장에서 한번 뵙고 인터뷰도 했죠.
네.
예.
그러니까요. 예, 창원 현장에서 뵙고 그리고 이제 선거 끝나고는 처음 이렇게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추석 명절 창원 민심은 좀 어땠습니까?
예, 저는 뭐 추석 명절 선거운동 하듯이 시장통이든 뭐 또 어르신들 모이는데 다 찾아다녔는데요.
예. 네.
민심은 뭐 장사 안 돼 죽겠다. 정말 힘들다. 이게 첫째고요. 둘째는 좀 싸우지 마라. 이 싸우지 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국힘 지지자들입니다.
예. 예, 예.
이제 제가 민주당 소속이니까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김건희 여사, 그 다음에 명태균 씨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았죠.
네. 네.
예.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뭐, 난 뭐다 이렇게 하고, 예, 우리가 이제 된 사람, 난 사람 뭐 이런 표현할 때 나 여성을 비하하는 그 표현을 붙여서 난 뭐다 <laughs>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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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 대신에 여성을 비하하는 단어 하나가 있죠.
어? 나는 뭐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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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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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난 사람이다. 낫다. 뭐, 잘났다. 이런 건가요? 예.
예, 그걸 넣어서 뭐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 이제 명태균 씨에 대해서는 이제 화제가 많이 되긴 했지만 약간 시시하는 그런 분위기도 있었어요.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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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시해요?
예, 저 국힘 쪽에 관련돼 있는 분들한테 제가 문의를 하면은 좀 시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고, 우리 예, 그리고 이제 민주당 쪽에 이제 우리 창원 쪽에 아마 연관이 있을 듯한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적극적으로 저한테 나는 요런 요런 걸로 만난 적이 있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주셨어요.
예, 예. 의원님도 취재하셨군요. <laughs> 예. 예. 아하. 그렇군요. 그럼 본격적으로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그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그 녹취록이 터졌는데요. 그중에서 김건희 여사 녹음 파일이 나온 것은 아니고 일명 이제 명태균 게이트라고 이제 뉴스토마토는 부르고 있는데 명태균 씨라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고 주로 창원에서 활동하시는 분인가 보죠?
그렇죠. 이제 창원대학을 졸업했다는 건 제가 확인했습니다.
명태균 씨가 예, 예.
예, 예. 우리 창원에 있는 국립대학인데요.
예, 창원대. 예, 예.
창원대학을 졸업을 하셨고, 수도권에 있는 여론조사 회사에 근무하셨던 걸로.
예. 예. 아, 수도권에 있는 여론조사 회사에.
예, 예.
예.
예. 그리고 2010년대가 되면서 이제 창원으로 복귀해서,
예. 원래 창원 사람이에요.
그걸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예.
창원에 명씨들이 많지 않습니다. 유일한 집성촌이 그 두대 대원동에 한 집성촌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몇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우리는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
예. 예. 예.
그러니까 창원 원 고향이 창원은 아닌 것 같고요. 대학 때문에 창원 오신 것 같아요.
아.
명씨가 굉장히 귀한 성씨잖아요.
그렇죠.
예, 그 유일한 집성촌이 딱 한 군데 있는데 창원에 거기에 제가 여쭤보니까 우리는 잘 모른다 이렇게 말씀.
희귀성이죠. 창원에. 예. 예. 아, 우리 허성무 의원님 취재 세게 해오셨나?
예. <laughs> 그 제 지역구거든요.
<laughs> 예.
원래는 제 지역구가 아니고 바로 김영선 의원의 지역구인데 제가 시장하면서 행정구역 개편을 해서 이제 의창구에서 성산구로 들어오신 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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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 집성촌 분들 제가 잘 알죠.
예. 아, 네네네네.
옛날부터 창원에 오래 대대로 사신 분들이니까 잘 알아서 제가 여쭤보니까 모른다 우리는 이렇게 말씀하신.
네. 그렇죠. 예. 모르는 사람이다.
예, 그러니까 그 집성촌 출신 아닌 것 같아요.
예. 아.
만약에 거기면 다 안다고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예, 예.
예.
그 이제 대학 때나 아마 고등학교 때 외곽에서 창원으로 들어오신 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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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아마 이름을 말씀드리면 다 아실 텐데 수도권에 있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근무를 하셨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창원으로 2010년대 초반에 돌아오신 것 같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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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서 이제 창원에 회사를 하나 설립합니다. 주식회사 좋은 날이라고.
좋은 날?
예, 예.
예, 예.
그게 이제 컨설팅 뭐 이런 광고 기획 이런 회사였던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대로변에 있어가 저도 지나다니면서 많이 봤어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지역에 그 언론사도 하나 차리죠.
예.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시사 경남인가 뭐, 예, 예, 그런 걸 차렸는데, 이 언론사가 이제 선거 때가 되면은 많은 여론조사를 해요.
시사 경남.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론조사가 언론사를 끼야만 되잖아요.
아.
예, 그렇게 하면서 경남의 국힘 출신에 출마하는 많은 분들이 여론조사가 그걸 통해서 나오고, 예, 정확한 매체 이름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드려야 되는데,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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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사 경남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네네네.
그때 나왔던 여론조사를 보면은 우리 민주당에는 되게 불리한 여론조사들이네.
네.
아, <laughs> 정말이요?
<laughs> 아주 불리한. 예. 그래서 이제 우리 민주당 쪽에서는 도대체 저게 뭐냐,
예. 아, 예, 예, 예.
국민의힘 대변지 같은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던 경험이 있죠.
예, 예. 예.
그때 대표가 명태균 씨라는 그때는 몰랐죠.
예.
그때는 몰랐고, 저도 이번에 사진을 보니까 안면은 있는 얼굴인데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소통이 거의 없었던 분이고요.
아, 예. 예. 예.
근데 우리 민주당 쪽에는 이번에 이제 그 도당위원장이 된 송순호 도당위원장의 지역구의 전 위원장이 하귀남 변호사라고 있었어요.
하기남?
하귀남.
하귀남. 예, 예.
예. 이 변호사 5번 출마했다가 5번 다 우리 민주당으로 낙선하고 최근에 이제 조금 조용히 계신데 이제 그 자리를 우리 송순호 도당위원장 이번에 최고위원이 됐죠.
네. 네. 예. 예.
예, 이분이 맡았는데 하귀남 변호사 국회의원 선거 때도 이분이 와서 좀 관여를 한 적이 있다고 해요.
아, 명태균 씨가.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의창구잖아요.
예.
의창구에 우리 쪽에 지난번 이제 출마자, 또 그 앞에 김영선하고 보궐선거 때 출마자가 김지수 우리 위원장입니다.
예. 예. 예.
우리 도의회 의장을 했죠.
예.
최초의 최연소 여성 의장을 한 우리 민주당인데 이분한테도 접근을 해서 몇 번 만났다 그러더라고요.
예. 명태균 씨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여야를 넘나들면서 만나는 거죠.
넘나들면서 와.
근데 이제 김영선 의원하고의 관계는 맨 처음에 어떻게 맺어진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우리가 횟수로 이렇게 따져보면은 김영선 의원이 이제 최초의 경남에 본격적으로 나타난 게 2017년입니다.
네. 네.
예, 예, 예.
김영선 의원이 창원에 나타난 게.
창원에 나타난 게 2018년에 지방선거가 있었거든요.
예, 예. 네.
그 지방선거 때 도지사를 나오겠다고 2017년에 나타나서 본격적으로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예. 이분이 거창 출신인 거죠.
고향은 거창이고 지역구는 경기도 고양에서 국회의원을 지역구 두 번인가 했죠.
예. 그러니까요. 예.
그 전에 비례대표를 했고 김영삼 대통령이 발탁했던 사람이에요.
예. 아, 김영선 의원을.
예, 그러면 김영선은 창원에는 아무 연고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창원에 나타난 거죠.
어떻게. 예.
근데 이제 그 이전에 조금 더 세월을 거슬러 올라가면은 안상수, 예, 인천시장 했던 안상수 말고, 예, 그 어딥니까?
네. 예. 인천시장. 예. 아, 말고.
저기 경기도에서 국회의원을 했던 안상수, 그리고 고향인 마산으로 왔던 안상수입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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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 이 사람들이 2014년 경남도지사 선거에 나오려고 내려왔죠. 홍준표하고 다.
예.
그러니까 2012년 국회의원 선거에서 수도권에서 완전히 물먹고 끝난 인생들이에요. 정치적으로.
예.
완전 낙동강 오리알이 된 사람들이 수도권에서는 완전 퇴출돼 버렸죠.
예.
당 대표도 원내대표도 다 했죠.
예.
홍준표도 했고 안상수도 했고 다 했어요.
예, 그러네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끝! 이래 되니까 아, 이제 고향 찾아가자 이래 고향 내려온, 경남으로 두 사람 다 내려온 거죠.
어, 어. 예.
그래서 홍준표 씨가 먼저 내려왔어요.
예.
2013년 경상남도지사 보궐선거에 나와가지고 김두관 그 도지사가 이제 그만두고 나갔죠.
네. 그만두고 나갔죠.
그 보궐선거에 나와서 1년짜리 도지사를 먼저 했습니다.
했죠. 예.
그 성공 사례를 보고 바로 따라온 게 안상수죠.
아, 예.
그래서 안상수는 창원시장에 2014년에 나와서 당선이 되고 그때 붙은 사람이 접니다.
당선되고.
<laughs>
<laughs> 안상수 후보하고 대결했던 분이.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홍준표는 다시 재선에 성공하죠.
예.
경남지사가 되고 여기는 창원시장이 되고.
네. 되고.
그래서 두 사람 또 엄청 싸웠어요. <laughs> 그래서 경남과 창원을 말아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죠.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중앙정치에서 퇴물이 돼서 나왔던 사람이 고향에 와서 성공하는 걸 보고 김영선이 그 다음에 따라 내려온 거예요. 그 2017년에 따라 내려와서 경남지사에 나오겠다고 막 설치고 다녔죠.
아. 예. 예.
예, 유세 과정에 저도 수없이 만났습니다. 현장에서.
예.
수없이 악수도 많이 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공천을 못 받아요.
<laughs> 예.
2018년에. 그럼 2018년에 공천을 누가 받느냐?
아. 예.
김태호 전 지사가 경남도지사 후보 공천을 받아서 김경수 우리 후보하고 싸웁니다.
아. 예. 그렇죠. 싸우죠.
그때 이제 김경수 후보가 워낙 강력하고 문재인 정부 탄생하고 1년 만에 하는 선거니까 도저히 다른 사람은 안 된다 해서 국힘에서 내세웠던 게 김태호 전 지사를 다시 차출한 거죠.
예. 음. 음. 김태호. 네. 예.
근데 김경수 이겼죠.
예.
자, 그러니까 김태호 전 지사가 지금 의원이죠.
예.
공천을 받으니까 이제 김영선 의원은 물 아래로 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아, 서울로 돌아갔나 했더니 갑자기 선거 끝나자마자, 지방선거 끝나자마자 진해에 변호사 사무실을 열어요.
예. 진해.
그리고 뭐 미래발전연구소인가 하는 뭐 연구소를 개설하고 한국 무슨 미래연구소를 만들어요.
오. 예. 예, 예. 한국미래연구소인가? 예, 예, 미래연구소. 예.
그게 워낙 그 대로변에 했기 때문에 눈에 확 띄었죠.
예. 예.
진해에. 저는 물론 시장이 당선됐기 때문에 다니면서 수도 없이 봤죠.
네, 네, 예.
그랬는데 그 연구소 소장이 김영선 의원의 측근이 소장을 하고, 김영선 의원은 뭐 이사장인가를 하고, 그 뒤에 배경의 핵심에 명태균 씨가 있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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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태균 있었고. 예.
그러면서 이제 2020년 국회의원 선거를 하는데 그때 이제 진해에서는 김성찬 전 의원이 공천을 못 받는다, 그만둘 거다는 게 이미 공식화돼 있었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빈자리가 생긴 거죠.
예.
빈자리에 김영선 의원이 확 들어간 거예요.
들어간 거구나.
들어갔는데 그것은 이제 작업이 시작되는 거예요.
작업.
왜냐하면은 그때 실제 공천을 받은 사람은 김영선 의원이 아니고 행안부 장관도 했고 MB 때 청와대 정무수석도 했던 이달곤 후보가 됐어요.
음. 네. 아, 예, 예, 예.
이달곤 후보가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는 황기철 후보죠.
예.
그러니까 황기철, 이달곤 여론조사를 하고 황기철, 김영선 여론조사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김영선 여론조사에서는 이기는 걸로 나와요.
예.
그다음 이달곤은 지는 걸로 나와요. 황기철한테.
예, 예.
이런 여론조사 발표를. 근데 이 여론조사도 공정하지 않다는 게 그때 수없이 문제 제기를 했어요.
그게 다 명태균 씨가?
그 여론조사를 바로 명태균 씨가 주도해서 했다는 게 전설입니다.
아. 아, 그렇구나.
예, 예.
예.